그러니까 신성, 델타 그리고 서남 다른 뭐 파워들도 있지만 뭐 충격은 받았어요. 어저께 하도 난리를 치니까. 그러니까 남 잘 되는 거 못 봐가지고 하도 난리 쳐가지고 지금 그렇게 난리 쳤는데도 지금 어쨌든간 더 이상의 변동폭을 보이지 않고 이걸 뭐 횡보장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쨌든 굉장히 지금 물량이 회전이 굉장하긴 해요. 물량 회전이 굉장하다. 물량 회전. 이건 뭐 지금 다들 소문이 나가지고 어떤 분은 5%에서 사서 10%에서 단타 치면 됩니다. 결국에는 이 응집이 일어나죠. 이렇게 계속해서 사고 팔다 보면 여기 응집이 모이는데 여기 쪽에서 이제 결판이 날 것 같고 막 오후 2시에 결판 나지 않겠어요? 오후 2시에 결판 난다는 게 제가 뭐 무슨 뭐 시그널을 보내는 게 아니라 오후 2시가 되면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상황이 5%에 사서 계속 10%에 팔아가지고 여기 왔다 갔다 하더만 지금 이제 그리드 트레이딩이 진행되고 있는데, 근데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하도 안 되길 바라는 사람이 많으니 난리가 나는 거예요. 안 되길 바라는 사람이 많으니 이 난리가 이러한 시장 변동성이 생기는데, 근데 아시겠지만 뭐든지 안 되길 바라는 사람이 많잖아요. 그러면 꼭 잘 돼. 그런 사람이 잘 돼. 그러니까 안 되길 좀 바라지 마세요. 진짜 초전도체가 안 되길 바라시는 분들은 잘 되길 바라면 또 그냥 뭐 어떻게 잊혀지고, 안 되길 바라면 바랄수록 꼭 잘 되더라고. 제가 뭐 예측하거나 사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안 되길 바라는 사람들이 많은 거 보니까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. 왜냐면 늘 그렇더라고. 주위의 사람들도 비즈니스도 안 되길 바라는 사람이 많은 비즈니스일수록 또 잘 되더라고. 뭐 예전에 뭐 암호화폐 시장도 그렇고. 근데 모르죠. 왜냐면 너무나 아니 막 솔직히 말해 등에 칼 꼽는 사람들이 너무 많어. 한국의 특징이긴 한데 이게 지금 시기 질투를 너무 많이 받고 있어서 솔직히 모르긴 하겠어요. 뭐 기자들도 또 준비하고 있겠지. 또 game over 하나 더 나오지 않을까. 그러니까 안 되길 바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긴 한데 또 그럴수록 자본주의 시장이 살아남기 마련이에요. 자본주의 시장이 똑똑해요. 만만하지 않다고. 그렇게 헛소문으로 끝날 자본주의 시장이 아닙니다.